여름 휴가철에 여러분들은 어디를 가실 생각이십니까? 많은 분들이 비행기를 타고 해외로 나가실 텐데 현직 기장이 섬뜩한 경고글을 올려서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신이 다니고 있는 회사, 그 항공사의 비행기를 모는 파일럿이 자신이 다니고 있는 항공사의 비행기를 타지 말라는 경고글을 올렸기 때문입니다. 이미 보도에서도 여러 차례 나온 것으로 알고 있지만 방송사마다 또 여기저기 살을 붙이고 자르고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가 이런저런 설명 붙이지 않고 살 빼고 딱 기장의 경고문 백 퍼센트를 가감없이 그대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기장이 글을 올린 곳은 직장인 커뮤니티 블라인드라는 곳입니다. 글의 제목은 적어도 칠, 팔월에는 진에어 타지 마세요 입니다. 참고로 진에어는 대한항공이 백 퍼센트 출자한 저가 항공사입니다. 근데 내용을 들어보면 어디 칠, 팔월만 타지 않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성수기에는, 바쁠 때는 타지 말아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시월 달에 긴 휴가 있다 그러죠? 이미 진에어로 예약하셨습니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블라인드 사용자 여러분. 저는 현재 진에어에 재직 중인 비 칠삼칠 기장입니다. 칠, 팔월 진에어 비행기를 이용해 여행 예정인 분들에게 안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어 블라인드에 글을 남겨봅니다. 어쩌면 내부 고발처럼 보일 수도 있는 글이겠지만 누구보다 승객의 안전을 위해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 기장으로서 승객분들과 동료들을 아끼는 마음에서 글을 적어봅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칠, 팔월 성수기에 진에어 비행기 운항이 중지될 수 있습니다. 항공업계에서는 칠월, 팔월 그리고 십이월, 일월, 이월 방학 시즌이 성수기입니다. 방학과 더불어 가족여행을 가기 좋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 성수기에 비행기를 조종할 조종사가 부족합니다. 타 항공사는 휴무 십 일을 보장하고 있지만 진에어 운항 승무원은 월 구 일만 보장받고 근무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숫자가 턱없이 모자랍니다. 비행기 한 대당 필요한 조종사 수는 기장 여덟 명, 부기장 여덟 명 정도로 국토교통부에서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비행기 필수 운항 및 기타 특이사항이 생겼을 때 스탠바이로 대기하는 조종사를 운영하는 데 적절한 인원입니다. 물론 비행기를 쉬지 않고 돌리는 저가 항공사 특성상 약간 모자란 감도 있지만 한 대당 기장 여덟 명, 부기장 여덟 명이 적정 인원입니다. 현재 진에어에서 운영하고 있는 항공기는 서른한 대로 기장이 이백사십 명, 부기장이 이백사십 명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기장은 이백사십 명, 부기장은 백팔십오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들리는 소식에 의하면 칠월 성수기에는 부기장의 휴무를 월 구일에서 팔일로 줄여 운영할 예정이라고 들었습니다. 성수기니까 그 정도 희생쯤은 감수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저희는 동남아에서 밤새고 들어와서 그 다음날 새벽에 비행하는 등 인간의 생체 리듬을 무시당하는 스케줄을 소화하면서 피로감에 찌들어 있습니다. 조종사에게 안전 운항을 위해 휴식은 더욱 중요합니다. 이렇게 부기장이 모자라게 된 이유는 경영진의 비용 절감을 목적으로 한 무분별하게 힘든 스케줄, 물가 상승률에 훨씬 못 미치는 임금 인상률, 심지어 체류하는 호텔 및 기내식의 품질 저하 등으로 회사를 나가는 부기장이 많아지고 들어오려는 조종사가 줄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조종사 한 명이 몸이 아파서 비행을 못하게 되면 비행기를 조종할 조종사가 없습니다. 어디 다른 항공사에서 빌려올 수도 없습니다. 조종사가 없어서 취소된 비행이 여러분이 예약한 그 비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진에어 비행기는 위험합니다. 그러면 안 아프면 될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현재 진에어 운항 승무원의 피로도는 극에 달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성수기의 무리한 스케줄을 적은 인원이 소화하기에는 항공기 운항의 안전도 위협받고 있습니다. 어제 동남아에서 밤을 새고 온 조종사가 다음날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아침에 일본 비행을 갑니다. 졸리고 피곤한 건 기절 직전이지만 승객의 안전을 위해 허벅지를 꼬집어가며 비행을 합니다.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김포 제주, 김포 제주 비행을 삼 일 연속합니다. 그리고 하루 쉬고 또 이런 비행을 삼 일 연속으로 합니다. 개인적으로 국내선 네 번 비행하면 서울, 부산 운전을 왕복하는 것보다 더 힘든 것 같습니다. 부기장이 모자라 회사에서 세운 대안으로 기장과 기장이 같이 조종석에 비행을 하는 것을 계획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비행기 운항은 기본적으로 기장, 부기장이 비행하는 시스템으로 기장, 기장이 같이 비행할 시 안전에 문제가 많았음을 알고 있는데도 회사는 인력을 충원할 생각은 없고 모자란 인력을 쥐어짜서 넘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피곤함에 노출된 조종사들은 회사의 처우 개선을 강력하게 요청했지만 거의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노조 또한 있으나 마나한 상태로 어용노조같이 아무것도 개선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운항 승무원들의 불만은 극에 달해 있으며 휴무를 반납해서 비행하는 것을 거부하고 몸이 아프면 비행휴를 적극적으로 쓰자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운항에는 조종사의 건강만큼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마치 운전할 때 졸음운전이 위험한 것처럼 말입니다.
참고로 저희 승무원들이 취식하는 기내식 사진을 첨부하겠습니다. 참고로 곰팡이 핀 빵이 실렸었는데 회사에 건의를 해도 아무런 개선이 없었습니다. 전에는 대한항공의 기내식이 실렸었는데 비용 절감을 이유로 아래와 같은 음식들을 먹으면서 겨우겨우 비행하고 있습니다. 회사에 식사를 개선해달라고 해도 바뀌는 것이 없었습니다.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해 기장과 부기장은 서로 다른 식사를 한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서로 다른 식사를 해도 저런 음식을 먹으면 식중독에 걸릴까봐 끼니를 굶는 분들도 많습니다. 경영진은 영업이익만을 얻기 위해 승무원의 건강과 피로도는 무시한 채 비용 절감에만 목을 메고 있습니다. 이는 안전 운항에 매우 위험합니다. 피곤하고 졸리고 배고프고 혹은 배 아픈 조종사가 조종하는 진에어 비행은 승객 여러분은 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고가 나면 안 되겠지만 곧 사고가 날 것 같은 느낌이 납니다. 회사 행태를 고발할 겸 언론사 태그도 같이 넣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 글을 퍼뜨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새 블라인드에 현직자가 올린 글 이렇게 많이 인터넷에 퍼지는 것 같습니다. 항상 승객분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기장으로서 안전을 위협하는 회사가 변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진에어 현직 기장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무리 회사에 불만이 있어도 외부에 알리기란 누워서 침 뱉는 격이라 쉽지 않은데 회사에 그리고 노동조합에 문제 제기를 해도 들어주지 않으니 이런 방식으로라도 하소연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언론은 막혀있고 불만은 극에 달했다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대한항공 정말 실망입니다. 저는 저가 항공을 이용하지 않고 있지만 그래도 이건 너무한다 싶습니다. 진에어 예약하신 분들 불안하지 않습니까? 다른 비행기 편을 알아봐야 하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안전이 최고니까 말입니다. 바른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오죽했으면 기장이 이런 얘기를 했겠습니까? 칠, 팔월 그리고 연휴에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잘 다녀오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가깝지도 않고 멀지도 않은 친구분들이 필요하십니까? 그리고 오지랖 넓게 참견하지 않고 그저 응원과 격려를 해주는 친구가 필요하십니까? 그렇다면 네이버 카페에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기 바랍니다. 그곳엔 삼만 삼천여 명이 넘는 회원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댓글 맛집으로 이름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